이 마른 손, 이 펼치지 못하는, 내밀지 못하는 손 하면 떠오르는 저의 첫 장면이 있어요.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전부 다 <laughs> 우리가 굉장히 무서워했어요. 이 머리도 크고 이 몸도 크고, 근데 이 오른손이 어렸을 때 화롯불에 데어가지고 이 손이 이렇게 다 붙었어. 근데 얘가 얼마나 힘이 센지 그 오른팔로 그 더군다나 학교 동네에 살았어 얘가. 그 텃세가 있는 거잖아. 학교 동네니까, 지들 동네니까. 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못 살게 굴고, 그러고 이걸로 한 대 때리면 뭐 우리가 그냥 쓰러질 만큼 그 어렸을 때 이렇게 무서워했었어요. 그래서 늘 얘는 이 손을 호주머니에다 넣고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감추고 있거나 이래요. 근데 싸울 때나 뭐 할 때는 이 손이 나오는 거지. 6학년 때까지 무서운 아이야. 그리고 참 많이 괴롭혔어요. 학교 동네 지키면서 오다 가는 애들 이게 잡아놓고. 근데 제가 고등학교 한 2, 3학년 때 됐는데 저희 어머님의 오빠 외삼촌 집이 가게를 했거든요. 그 가게를 우리 아버지가 인수를 받아요. 그게 이제 저 고등학교 졸업했는데 거기서 만났어요. 근데 소문에 듣기에 학교 소사를 하고 있었다고 소문을 들었거든요. 어느 초등학교 옛날 소사를 하고 있었잖아요. 요새 말하면 행정실 직원. 근데 딱 만났는데 이 오른손을 딱 내놓는 거야. 딱 내놓는 거야. 그래서 손을 딱 잡았죠. 몇 년 만에 잡아본 거잖아요. 그때도 잡아보진 않았지. 맨날 보기만 했지. 근데 여전히 손은 붙어 있어, 이렇게. 그래서 어렸을 때 우리가 사람들이 막 놀렸거든요. 주막손이다. 뭐 몽딩이 손이다. 문딩이 손이다. 막. 근데 손을 딱 내놓는 거예요. 근데 얼굴이 정말 바뀌었어, 얘가. 무슨 일이 있었어? 그랬더니 이 목소리까지 바뀌었고 착한 애로 바뀌었어. 정말 착한 애로 바뀌었어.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나 교회 나가. 그러는 거야. 나 교회 나가.
근데 그때 그 모습이 손을 초등학교 때 다 감추고 살고 또 그 손으로 참 우리 무섭게 하고, 근데 손을 탁 내놓는 거야. 그게 무슨 일이 있는데? 손을 탁 감쌌죠. 나 교회 나가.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이후에 교회 다녔잖아요. 나 이 성경 이 3장 요 손 내밀라를만 읽으면 그냥 떠오르는 장면이 너무 많아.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해도 그냥 스토리텔링으로 끌어갈 수 있어. 이 손 내미는 거. 이 손 못 내밀던 사람이 손 내민 이야기. 손은 우리 인간만 갖고 있어요. 그래서 동물과 인간의 차이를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우잖아요. 첫째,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 인간은. 두 번째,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 이게 큰 차이점이잖아요. 언어를 사용할 수 있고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 그럼 그 언어를 사용할 수 있고 특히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는 침팬지 도구 못 사용합니다. 왜 못 사용하냐면 이 손이 없어요. 있는데 발전을 못했어요. 그 중에 뭐냐면 이 특히 엄지손가락이 이게 안 된대. 이게 안 된대. 근데 우리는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돼서 물건을 잡을 수 있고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지. 더군다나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게 젓가락질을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어? 그러니까 도구의 상징은 손이라고. 근데 뇌과학이 발전했어. 자, 뇌과학이 발전하기 전에 우리는 원래 고향은 나무였잖아요. 나무에서 살았어요. 원숭이 침팬지처럼 살았어요. 그러다가 700만 년 전에 이제 아프리카 초원에 먹을 게 생기는 거야. 먹을 게 생기니까 그 위에 살던 그 네 발 갈린 우리의 조상이 내려오는 거지. 내려올 때 내려와서 먹을 걸 생각해 보니까 효율이 안 나와. 효율이. 그래서 두 발을 떼고 걸어야 되겠다. 그래서 직립원인, 이거 많이 우리 들었잖아요. 직립으로 두 발로 걸을 수 있으면서 앞발이 땅에서 해방받아서 손이 된 거야. 손을 사용할 수 있어. 그래서 산에서 나무에서 내려올 때는 1m 50밖에 안 됐대요. 사자의 간식거리였대. 45kg 내지 50kg. 키는 1m 50. 근데 내려와서 불을 발견하잖아요. 불을 발견하면서 단백질을 엄청나게 섭취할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 인간이 커가고, 그 중에 가장 큰 게 뇌래요. 뇌. 이 뇌.
그 뇌가 커가면서 다시 뇌하고 손하고 밀접한 관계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림 띄워주셔요. 밖으로 나온 뇌가 뭐냐? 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림 하나 뜨니까 한번 보셔요. 이 그림 많이 보셨을 거야. 손이 어떤지. 자, 제목이 어린이의 손은 밖으로 나온 뇌와 같습니다. 뇌의 크기의 비율대로 그려본 사람의 몸. 혀도 뇌하고 밀접하다. 그래, 혀를 저렇게 크게 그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이 몸은 뇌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어요. 뇌하고의 관계를 그리면 손이 저렇게 크다는 거지. 근데 이 손이 오그라들었다는 거예요. 내밀지 못한다는 거야. 펼치지 못한다는 거지. 이 손을. 그러면 우리 인간의 뇌인데 이게 지혜와 능력인데 지혜와 능력을 발휘할 수 없잖아요. 어렸을 때 되어가지고 어느 날 자기가 손이 오그라들었다는 걸 알았을 때 남들은 다 잡을 수 있는데 못 잡고 한 손만 써야 되고 그럼 요렇게 줘서 요렇게 하고 다니고 또 이게 부끄러우니까 가려야 되고 숨겨야 되고. 오늘 얘기는 손을 내밀라라예요. 손을 내밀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회당에서 다시 회당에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에 다른 의식이 하나 들어와요. 바리새파 의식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식의 수준은 저 사람을 고치느냐 안 고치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안식일법을 어겨서 예수를 어떻게 잡아넣을까에 관심이 있어요. 손을 못 내밀어서 삶을 놓치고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능력을 발휘를 못하고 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력을 발견을 못하고 펼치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답답함, 서운함, 한맺힘, 이게 아니라 저 일을 예수가 안식일이니까 하면 안 되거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냐 안 하냐. 이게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안에는, 우리 공동체 안에는 의식이 예수 의식과 바리새 의식이 늘 있죠. 여기서 충돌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예수는 기가 막힌 말을 해요. 자, 가운데 세워놓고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누가복음은 오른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왜 오른손이라고 썼을까? 왜 누가는 의사 출신이거든? 그러니까 더 섬세하게 썼다 이거지. 그러니까 왼손보다는 오른손이 더 능력이잖아요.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오른손을 못 쓰면 더 능력을 발휘를 못하는 걸로 상징하는 거지. 자, 한 손만 말았습니다. 그 오그라든 사람에게 야, 가운데로 나와. 참 이게 멋있는 장면이야. 가운데로 나와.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모함을 하려고 그러면 이 가운데로 나오라지 않고 이리 와봐. 이게 뒷방 가서 고쳐야 되지 않아? 이게 뒷방 가서 아니면 커튼 치고.
아니면 숨어서 해야 되는데 거꾸로 가운데로 나와. 왜? 예수님은 일거양득 지금 두 마리 잡으려고 그래요. 왜? 진짜 오른손을 못 쓰는 사람은 이 병자가 아니고 바리새파 사람들, 나만 옳다고 하는 사람들, 맞다고 하는 것에 철저히 있는 사람들은 한 손이 말랐다는 거지. 우리는 틀릴 수도 있잖아요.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고, 옳을 수도 있지만 그를 수도 있고, 오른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왼손도 있잖아요. 낮만 있는 게 아니라 밤도 있고, 양만 있는 게 아니라 음이 있고 음도 있고 양이 있고, 이래야 양손이 펼쳐지는데 한 손이 말라 비틀어졌어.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 니들은 지금 이 환자처럼 니들이 오히려 한 손이 말라 비틀어졌다. 그걸 알고 이 모든 정치 체계는, 가정은 여와 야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당의 눈으로 야당의 눈으로 정책을 봐서 가장 합당한 선을 찾아가도록 만드는 게 민주주의잖아요. 그럼 내 안에도 좌뇌와 우뇌가 있어요. 생각의 영역이 있고 감정의 영역이 있다. 이 두 가지가 잘 겸비된 삶을 가려고 또 그렇게 구성해서 우리 훈련하고, 그게 우리 ALP잖아. 그래서 가운데로 끌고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들에게 말합니다. 바리새파 사람, 저기 환자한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안식일에 자꾸 니들 안식일 나를 모함하려고 그러는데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하는데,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물었어요. 가장 좋은 건 이때 말 안 하는 거예요. 말을 안 하면 <laughs> 걸려들지를 않아. 그래서 이때 잠잠해요, 이 사람들이. 말을 안 해. 그래서 예수께서 화가 나셨어요. 그들을 둘러보시고, 자, 그들의 마음이 굳어진 것을 봤어요. 그러니까 오른손 구부러진 사람, 오른손 마른 사람은 우습다. 마음이 굳어진 게 더 큰 문제다. 오른손 굳어진 거 내가 고칠 수 있다. 금방 고칠 수 있다. 근데 마음이 굳어진 너희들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오늘 얘기는 그 얘기야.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이 손을 내미니, 오른손을 내미니 그의 손이 회복되어. 그러면 박수를 쳐야 하잖아요. 예? 보통 사람이라면. 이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청해서 저한테 맨날 감추던 애가. 그래서 이걸 감췄을 때 너무 감격이라서 무슨 일이 있었어? 그랬더니 아, 나 예수 믿어. 예수 믿어 하는데, 이야, 잘했다. 그럼 얼굴이 웃는 얼굴이야. 바뀌었어요.
어? 학교 소사 아저씨를 하면서 바뀐 거야. 바리새파 사람들은 바깥으로 나가서, 이제는 바깥으로 나가서 곧바로 자기들이 가장 경멸하던 당, 가장 경멸하고 상대도 안 했던 헤롯 당원들하고 짝짝쿵을 합니다. 거기다 손을 내밀어. 거기다 손을 내민다니까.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합니다. 이 짧은 얘기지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정치판, 또 어디 사회의 흐름, 전혀 상대하지 않은 사람들이 손 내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야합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번에 우울이 깊어서 작년에 유방암 수술을 하고 항암까지 치료를 받고 이제 2월이 됐는데 우울이 온 거예요. 대학에서 교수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단식을 가서 하고 뭐 이렇게 고쳐보려고 열심히 하다가 이게 안 돼서 그 단식원 원장이 뜻밖의 전화를 거기로 왔으니까 여기부터 가라고 해서 바로 접수해서 왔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자기 얘기를 쫙 토했는데 이번에 실버깨기에 80세 분이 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3개월 됐대요. 남편이 죽은 지. 근데 이분의 화날 일은 뭐냐면 그 부주 돈을 계산하는 자리가 됐는데 자기 둘째 며느리가 어머님, 어머님 한 달 수입은 얼마하고 지출은 얼마예요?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그때 이 시어머니가 전현이 나를 남편 죽으니까 무시하는구나, 며느리가. 그것까지 알려고 하는구나. 그래갖고 자기가 소리를 질렀대요. 화를 냈대요. 근데 그 이후로 며느리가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 전화도 안 받는 거예요. 보자고 해도 안 보는 거예요. 그 얘기 끝에 제가 그랬죠. 그날 물은 것은 무시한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가 걱정이 돼서, 왜? 그동안의 돈은 아버님이 다 관리했는데 이제 어머님이 관리해야 되니까, 더군다나 은행원이라고 그러니까 들어오는 돈이 얼마고 나가는 돈이 얼마예요 라고 물을 수 있지 않겠냐. 왜? 어머니가 걱정스러워서요. 그러니까 막 우는 거야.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그 우울 걸린 여자하고 가서 위로를 해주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길은 자기보다 더 힘든 사람이나 비슷한 사람한테 가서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해 주라고 그랬어요. 근데 딱 손을 잡더니 얼굴을 보더니 그러는 거예요. 나는 더 했어. 나는 자네보다 더 무서웠어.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남편 죽고 나니까, 장사 지내고 나니까 공기도 무섭고 바람도 무섭고 햇빛도 무섭고 다 무서워서 문을 잠갔대. 전부 다 울죠. 무서워. 근데 어느 날, 아, 이렇게 하다 죽겠구나 내가. 그러고 극단적 선택을 하려고 수없이 생각해. 나도 죽으려고 그랬어요. 아프리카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죽으려고. 무서워서 이대로 끝나지. 남편 죽고 나니까 이 세상에 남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 신발 하나 못 갖고 가고 수건 하나 못 갖고 가고 팬티 하나 못 갖고 가더라고. 그러니 뭐 산다는 게 뭐 무슨 의미가 있어. 나도 뛰어내리려고 약 먹으려고 수없이 생각했어. 바람도 무섭고 햇빛도 무섭고. 그러니까 그 손잡았던 사람, 저도 그랬어요. 햇빛도 무섭고 바람도 무섭고 무서웠어요. 근데 그때 손을 내밀어요. 이웃집에 어떤 사람이 전화를 해. 밥 먹자 그래. 손을 내밀어. 손은 능력이잖아요. 죽으면 못 움직여. 굳어지면 못 움직이잖아. 손을 내밀어. 그래서 이분의 소개로 움직이자, 나가자, 사람을 만나야 된다. 그래가지고 무슨 화장품 판매하는 데 가가지고 수련회 왔는데 한 70대처럼 뭐 60대 후반처럼 보여요. 얼마나 활기가 넘치는지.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자기가 손을 펼쳐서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는 손이 된 거지. 상처받은 치유자라는 말, 자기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치유가 돼서 오히려 치유자로. 제가 외갓집 갔던 때 일입니다. 저 외할머니가 살아 계실 때 이야기예요.
우리 외할머니는 굉장히 싸나웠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싸나운 모습이 하나도 없죠. 외손주한테는 늘 화사하고 그냥 인자한 모습이야. 근데 우리 어머니가 얘기하거나 특히 우리 외숙모들이 얘기하는 외할머니는 아주 독하고 외출할 때 익은 감도 샜대. 새 이렇게 샜대. 어? 그래 와서 다시 세서 떨어져서 따먹었다고. 그러니까 그 우리 외숙모님 딸, 우리 누나지요. 우리 누나가 혼내끼니까 할머니 제가 따먹었어요. 엊그저께 얘기하더라고. 제가 따먹었어요 해서 자기 엄마를 모면시켰다는 거야. 그래 우리 할머니가 이 주변 사람들을 독하웠다라고 그래요. 근데 외갓집에 갔는데 그때 누가 우리 외할머니를 데리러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외할머니가 이 내용은 잘 모르겠어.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라. 근데 그 표정이나 분위기는 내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겨울인데 겨울방학 때 갔는데 안 가! 이러면서 손을 딱 뿌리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자는 거야 지금. 누가 와서 친구가 와서 손을 잡고 그래도 가자 가자 이렇게 손을 끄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나 안 가! 하고 손을 뿌리치는 거예요. 내용인 즉슨 같은 동네 사람하고 싸운 거예요 지금. 근데 그 사람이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몰라요. 아파서. 그러니까 중간 사람이, 동네 중간 사람이 와가지고 화해시키려고. 그래서 손을 내밀자 이 얘기예요. 손을 내밀자. 그래서 우리 할머니 손을 잡고 방을 나가든 쌀인문을 나가든 모습이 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 사진도 하나 나와 있지. 손 내민 거예요. 또 하나 우리 동네에 있었던 일 비슷한 거예요. 여기도 이제 임종에 가까웠어. 그래도 가자. 어? 이제 지금 말 못하면 가서 그냥 말 못하면 손이라도 잡아. 왜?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생생하게 기억해요. 그분이 손을 들고 가서 그 할머니 손을 잡게 했다는 거야. 처음에는 서로 이랬대. 손만 잡고 이랬대. 이렇게 이렇게 서로 누워있는 사람도 돌아서고 이렇게 돌아서고. 자, 손을 내민다는 거. 우리 포에버키님의 그 은퇴하고 우리 수련회 하면서 편지 쓰기가 있었거든요. 정말로 만년필을 열심히 쓰셨어요.
그동안 감사했던 사람들, 미안했던 사람들 떠올리는 대로 편지에 일주일에 2번 편지 쓰기로 했어요. 그때 이후로 우리 포에버킴님처럼 그렇게 그 수련을 열심히 한 사람은 안 나타나. 근데 그게 결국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뭐 한 거죠? 손을 내민 거죠. 오그라든 손, 굽은 손, 손을 내민 거죠. 내가 가진 능력을 서서히 펼치는 거죠. 손은 능력도 되지만 사랑도 돼요. 우리 사랑할 때 뭐예요? 손 잡아주잖아요. 우리 수련회 와서도 손과 손을 마주합니다. 눈과 눈을 마주합니다. 그러잖아요. 자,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뭐예요? 악수하잖아요. 악수. 나 빈손이요. 맨손이요. 손 잡아주는 거잖아요. 자, 몇십 년간 나라와 나라가 서로 국교를 안 해요. 단절해져요. 예? 미워해요. 증오해요. 전쟁까지 했어요. 그런데도 만날 때는 제일 먼저 하는 게 김정일이하고 우리 문 대통령하고 하는 거 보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 하는 거예요? 손 잡는 거야. 손 잡는 거야. 손 내미는 거야. 며칠 전에 한 분이 오셨어요. 8년째 엄마 아빠가 다 돌아가시고 자기를 형님이 키웠어요. 근데 엄마 아빠 돌아가셨을 때 부조금을 형님이 갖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삐져가지고 형님 집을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자기 부인은 가요. 근데 자기는 못 가겠어. 자기 부인은 그래도 직접적인 연결이 있는지 마음이 너그러운지 그래도 당신 키워준 부모님 같은 형님인데 가야지. 명절 때는 가야지. 그래서 자기 부인은 가는데 안 갔대요. 그래서 수련회 할 때 가장 마음에 거슬리는 얘기를 하다가 우리 풀고 가자. 손 내밀자. 근데 내려가다가 가기로 했거든요. 기다렸지. 인증샷 올리기로 했는데 형님까지 가서 형님하고 저 왔습니다. 이게 절 한번 하기로 했는데 인증샷이 안 올라와. 이렇게 몇 날 훗날 물었어요. 다시 이렇게 쳐. 근데 가다가 마음이 또 완악해졌어. 굳어버렸어. 그래가지고 가다가 들려야 되는데 그냥 지리산 쪽으로 바꿔버렸어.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손 한 번만 내밀면 됩니다. 그 다음은 그냥 글로 넘어간 겁니다. 형님의 손을 잡아주건 안 잡아주건 형님 몫이니까 이제 내가 동생으로서 다 할 일 다 했다. 아니 이제 형님이 80대 후반이라며요. 이제 얼마 못 살 거 아니에요. 불교에서 최고의 그 부처님 중에 한 분이 천수보살이야. 천수보살. 천수보살이 뭐예요? 손이 1000개라는 거야. 근데 그 손가락 끝에 뭐가 있죠, 여러분들? 눈이 있어요, 눈이. 이게 뭘 상징하겠냐고.
자, 그래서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어쩌면 우리 안에 1000개 이상이 넘는 내밀 수 있는 손이 있지 않을까? 아마 이미 있어서 많이 내밀었고 내밀 손이 우리한테는 너무나 많다. 한번 보여줄까? 천수보살. 예, 보살님 중에 천수보살. 우리의 과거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우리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주는 천수보살이에요. 유럽 현대미술을 갔는데 이 천수보살 작품을 했더라고. 예, 공원에다가 사람 하나를 세워놓고, 부처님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람을 딱 세워놓고서 손을 막 해놨어. 그 손에다가 다 연장 하나씩을 집어넣은 거예요. 어? 칼도 손 하나 들어있고, 걸레도 들어있고, 연필도 들려있고, 지우개도 들려있고, 또 예? 컴퓨터도 그 손 하나 들려있고, 사과도 들려있고, 밥도 들려있고, 그냥 편지도 들려있고, 책도 들려있고, 그냥 팍 해서 해놨어요. 그래서 야, 표현 잘했다. 자, 여러분들은 이미 천수 보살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손을 펼쳐보라는 거예요. 내밀어 보라는 거예요. 내밀 수 있습니다. 내밀 때 거기에 지혜의 빛이 있어서 우리가 되고 싶고 살고 싶고 그런 빛과 힘이 내민 손을 통해서 오그라든 그 손을 내밀어라 고쳐주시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 안에 또 우리 바깥에서 손을 내밀어라. 아, 이분한테는 손을 내밀어야 되겠구나. 내가 먼저 편지해야 되겠구나. 문자해야 되겠구나. 전화해야 되겠구나. 예, 요번 주에 우리 손을 한 번씩 내밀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내밀어 거예요? 손 악수. 예, 천수보살입니다. 천수보살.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침 햇살님 감사합니다.